어요.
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그리고 약 1시간 50분을 가셨어요. 맞죠?
네, 그렇습니다.
VIP라고 표현된 분이 김건희 맞죠?
네, 맞습니다.
협생문 입장했고 근정전 경회루 흥복전 이렇게 방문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약 1시간 50분 동안을 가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자, 저 동선이 그냥 걸어가면 제 걸음으로는 5분 거리입니다. 뭐 늦으신 분들은 한 6, 7분 걸릴 수 있겠지만 동선이 굉장히 짧고요. 그래서 근정전과 경회루, 흥복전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죠. 저희가 용상이라고 표현되는데 어좌입니다. 정확한 표현은 어좌죠. 맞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문체 선임비서관 행정관 하셨잖아요. 그 정도는 알고 가셨을 것 같고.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자, 어좌에 김건희 씨가 앉았죠?
어, 정확하게는 뭐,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앉았죠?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가 아니라 아까도 시인하셨어요.
네, 네, 네.
앉았죠?
예, 예.
예, 앉았죠. 얼마나 앉았습니까?
뭐,
시간 기억해 보세요. 근정전에 가서 제가 보기에는 못해도 30분 이상을 머물렀어요. 이동 동선 시간을 보면 그거밖에 30분이 더 될 수도 있습니다.
우선은 그 당시에 그 이배용 위원장하고 국가유산 청장이 계속 그 경복궁 내외를 설명을 하셨습니다. 석조물이라 경복궁에 대한 설명을 하시면서 계속 걸어가셔가지고 네네네.
자, 됐습니다. 앉아있는 것 시간은 기억 못 하신다고 하니까 그렇다고 넘어가고요. 그러면 아까 계속 질문 나왔습니다만 스스로 앉았습니까? 누구의 권유로 앉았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어, 정확하게 뭐 솔직히 제 기억이 잘 나진 않는데요.
자, 그러면 사진 한번 어좌 사진 하나 다시 한번 띄워주시죠.
네, 네네.
자, 어좌의 기단 높이가 158cm입니다. 웬만한 성인의 키입니다. 자, 저 뒤에는 어좌 뒤에는 일월 오봉도라고 하는 왕을 상징하는 그 당시 조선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그림이 있고, 왕이 어디로 입장했는 줄 아세요? 계단을 올라갔을까요? 모르시죠?
네네.
전문가 아니시니까. 자, 김건희 앞계단을 올라갔습니까? 아니면 일월 오봉도 뒤로 올라갔습니까?
저는 그 수행하고 있어서 잘 기억이
수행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 뭐 앞에 우선은 그
앞계단 올라가셨어요?
아니 그 제가 네네.
아니, 옆에 지금 여기서 보면 유산청장은 이배용 옆에 보통 서 있고, 본인 정사장님께서 그 당시에 선임행정관이 김건희를 수행해서 가장 옆에서 보좌를 했어요. 저 계단을 올라가는데 저 앞 계단은 그냥 세보면 육안으로 4계단입니다. 158cm 4계단이면 성인 여자도 쉽게 올라갈 수가 없어요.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습니다. 앞으로 올라가셨습니까? 일월 오봉도 뒤로 올라가셨어요?
근전정에서는 제가 뭐
아니, 그 앞으로 올라가셨냐, 뒤로 올라가셨냐고요.
뒤에가 있는 자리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올라가셨네.
예,
앞으로 올라가셨다는 거고요. 자, 올라가라고 한 분 본인입니까?
아, 저 아닙니다. 예, 저는 아닙니다.
그러면 그 당시 황성훈 비서관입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황성훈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예, 저도 그거는 잘, 네, 네네, 네네.
아니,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어차피 4시까지 자료 내셔야 되는데 정확하게 답해 주십시오.
그,
황성훈 비서관이 올라가라고 권유했습니까?
아, 그런 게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저희는, 저, 네네,
자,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그 자리에 갔던 수행원들 중에 문화예술의 유산의 최고 전문가라고 자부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 뭐, 이배용 위원장하고, 예, 예, 네,
이배용 위원장이겠죠? 이배용 위원장이 11년도에 국가브랜드위원회 위원장도 했고 본인 블로그나 다른 기타에 어좌, 이배용 치면 굉장히 많은 글들이 올라와 있어요.
예, 네,
이배용 위원장이 어좌를 친절하게 관람객들에게 설명하는 그러한 글들도 많이 있고 그러한 사진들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네.
자, 이배용 위원장이 김건희에게 저 어좌에 앉아보라 이렇게 권유했습니까? 그랬던 것 같죠? 전문가니까.
뭐, 그러지 않으셨을까? 아니, 뭐,
아니, 그 자리에 어좌가 어떤 의미인지 어좌에 어떻게 올라가는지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이배용 하나라니까요?
아니, 어제 제가, 예, 예, 맞습니다.
이배용이 올라가라고 권유했죠?
정확하게, 네네.
아니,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이배용이 올라가라고 권유했죠?
그러니까 제가 직접 듣지는 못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 1m 58cm 기단입니다. 어좌 높이만 해도 1m예요. 그 위에 또 추가로. 혼자 올라갈 수 있습니까? 누가 보좌에서 올라갔어요? 본인 보좌에서 올라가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절대, 아니, 절대 아닙니다.
사진 다 나올 수 있어요. 공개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네네.
그러면 그 자리에 누가 올라가라고 했냐고요?
저,
어좌에 어떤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설명하면서 누군가 설명했을 거 아니에요? 이배용 위원장이 설명했을 거 아니에요?
이배용 위원장의 설명하지 예,
이배용 위원장이 올라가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왜 말을 왜 이랬다 저랬다 바꿔요.
아니, 제가,
이배용 위원장이 올라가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김건희가 그 높은 계단을 올라간 겁니다.
네, 네.
슬리퍼 신고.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네, 상황이 그렇다.
이배용밖에 설명할 사람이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인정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배용이 문화예술 전문가라고 본인 사칭하면서 학자로서는 업적을 낼 수 있었겠습니다만 그 사람은 다음 화면 띄워주십시오. 국가교육위원장에 올라가려고 우리 저 금거북이를 선물하신 분으로 뇌물을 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미 23년서부터 김건희와 특수관계였고 그 이전이겠죠. 그리고 이배용이 김건희에게 잘 보이려고 권력을 갖고 있는 김건희에게 잘 보이려고 어좌까지 끌어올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당신이 수행하셨어요. 자, 본인은 의전실 비서관이 행정관이 아니죠? 문체비서관실이죠?
예, 문체위 선생님. 예.
그런데 김건희가 황제 관람할 때 청와대에서, 그리고 이 경회를 올라갈 때, 그다음에 근정전 올라갈 때 모든 문화재의 방문 행사, 그리고 청와대 방문 행사에 계속 수행을 하셨어요. 본인 부속실 직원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저는 그러니까 국가유산청 행사를 제가 담당을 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수행할 수밖에 없었고요. 저도 지시를 받고 나서 그렇게 진행한 걸로 기억이 됩니다.
아까 이배용 섭외한 게 일부속실이라고 얘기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부속실 1부속실밖에 없었죠?
예, 예.
대통령을 보좌해야 될 부속실이 이배용을 섭외해서 김건희에게 붙여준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부속실에서 연락이 와서 저희가 이배용 위원장이 일정에 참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